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TUANTI 서브우퍼 내장 100W 블루투스 스피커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설치가 간편합니다. 풍부한 음질로 영화와 음악 감상이 즐거워지며 디자인도 세련됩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에디파이어 HIFI 액티브 2.1 스피커 SA01은 뛰어난 음질과 가성비로 TV 스피커에 최적입니다. 할인 제품 링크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DDZONE 3.5mm 우퍼 스피커는 가격 대비 소리가 깔끔하며 USB 전원으로 사용이 간편합니다. 하지만 우퍼 기능은 기대 이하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에디파이어 R101V 멀티미디어 스피커는 25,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제공됩니다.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브리츠 2.1 채널 블루투스 스피커는 우퍼와 사이드 스피커로 우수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연결이 간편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영화와 게임을 실감나게 즐길 수 있습니다.